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바이톡 밸런스 한 잔씩 자 하려고 합니다. 3인분 준비해 주세요.
일단 내 거니까 마음껏 퍽퍽 퍼놓고
6스푼 넣으면 되겠어요. 밸런스 6스푼, 3스푼, 4스푼, 5, 6. 네, 그리고 바이톡도 1스푼,
먹으면 세겠네.
둘, 셋, 넷, 다섯, 여섯 스푼.
빨리 한 게 아니고 속도.
네.
이것은 내 입에서 난 소리가 아니고.
네, 좋아요.
해서 한번 쪄서 보겠습니다.
듬뿍, 듬뿍. 네, 그리고 듬뿍. 자, 한 잔씩.
차처럼 우아하게 마셔보겠습니다.
쨍. 맛있어요?
음, 거부감 없는 맛.
자, 쨍. 맛있어. 먹는 김 어때요?
아주 부드러워.
음, 잘 넘어가는데요.
그렇죠?
한 잔 더.
오.
이거는 몇 잔이라도 마실 수 있겠어.
일단 먹고 나면 낫다.
자, 저기 상표 보이도록 밸런스 상표 좀 보여주세요. 저쪽.
이렇게 좀 남았어요. 항상.
아, 그러면은 따뜻한 물 좀 더. 목 넘김 부드럽고 진짜 맛있죠?
네.
그 아침에 체해서 힘들었다 그랬는데 이거 먹으면 마시면 그 체기가 쑥 내려갈 거예요. 자, 명절 동안 과하게 음식 먹었나요?
음, 아, 많이 먹었죠.
네, 어떻게 남아있는 것들 좀 확 뚫어 내리면 좋겠죠?
네. 오, 트럼.
<laughs>
맛있네.
자, 이것을 먹었을 때에 느껴지는 진짜배기 느낌 한번 한 말씀.
일단 효과는 5분 뒤에 일단 보기로 하고, 일단은 먹으면 부드럽고 맛이 크게 거부감 없이 많이 새콤하지도 않고 많이 달지도 않고 과일을 연하게 갈은 맛, 그런 맛이 나네.
네. 아, 맞네. 네네네.
일단은 한 5분 정도 지나보면 몸에 어떤 반응이 오는지 그것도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둘, 셋. <laughs> 자, 한 5분 정도, 3분? 3분 정도 경과했는데, 마시고 난 뒤에 그 느낌, 혹시 뭐 뜨끈한 거, 어떤 느낌이 오는지?
어때요?
일단 마셨으니까 일단 이 부분, 귀 부분과 얼굴 약간 따끔따끔따끔한 느낌 들고 등이 조금 따뜻해졌어요.
음, 음, 음,
어차피 이 특성상 이 바이톡 이 특성상 몸에 이제 체온을 올리는 혈관을 확장시키면서 여기에 대한 이제 숙성 발효된 이제 여기 원료들이 혈관 타고 들어가니까 몸이 따끔따끔 띡띡띡띡 하듯이 그 열이 올라가. 특히 등이 좀 약간 따끈따끈해지고, 그리고 이제 귀가 조금 이제 따끈따끈해지고, 전체적으로 순환이 좀 편안했었지.
네. 훈훈하고, 순환이 좋아지고, 음.
예, 편안했어요. 마셔보니 어떻는고?
자, 마시니까 속이 좀 편안해졌는지요?
아, 나는 먹으니까 귀가 일단 좀 따뜻해졌어요. 귀 속부터 따뜻하고 뺨하고 이쪽 부분도 따뜻하고.
음, 귀속,
예, 그 다음에 먹고 난 뒤에 일단 명절 때 과도한 과잉 섭취로 인한 게 내려가면서 트름이 나왔어요.
음, 음. 오, 트름.
트름이 나오고 등 뒤에서부터 타고 내려가는 느낌. 아, 뚫리는구나 하는 그런 느낌.
음, 오호, 그렇지.
그 다음에 먹을 때는 한약 냄새도 안 나고, 어, 많은 뭐 약초 냄새 그런 것도 안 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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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편했어요. 잘 술 넘어가요.
음. 아, 넘어가고.
어차피 이런 식품 먹어보면 이 향료 지나친 이게 감미로운 맛이 좀 많이 나거든.
음,
향신료 맛도 나고 한약 고유의 냄새가 나기 때문에 애들은 싫어하는데 이건 한약 냄새 없고, 또 어른들은 이게 뭐 너무 달거나
음,
음,
좀 약간 우리가 말하는 분 냄새 그런 거 싫어하거든 어른들은. 그런데 그것도 없이 순수한 이제 과일, 야채 이런 냄새가 나고 맛이 나니까 먹기 일단 괜찮아요.
어, 맞아.
먹기는 괜찮고, 효능 어차피 이게 전체적으로 혈관을 피를 맑게 하는 청혈작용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피가 맑으면 모든 병이 사라지니까 그렇게 진정, 진통, 소염 이런 게 다 효능이 있기 때문에 먹어보면 뭐 원료가 딱 봐도 알듯이 그런 작용은 다 하는 것 같아요.
음,
여기 FDA 돼 있는데 사실입니까?
이게 FDA에서 이미 다 승인 났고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안전한 먹거리 여기에 대해서 물론 이게 모든 우리가 시중에 팔 수 있는 그런 허가 조건들은 다 충족하였고, 뭐 그리고 어차피 이게 제조 공정시도 아주 큰 시설에서 하니까 그건 충분히 믿을 수 있는 것 같고, 여기 이렇게 다 승인이 다 떨어졌기 때문에 요거만 하나 받아도 뭐 말이 필요 없죠. 요즘 여기 딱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먹을 수 있지.
믿고 먹어도 되네.
딱 돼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보면 엄청나게 많은 제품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건 차차 이제 하나하나 설명해 주기로 하고, 나중에 뭐 자료 참고하면 되고, 일단 많은 분들이 새해에는 이제 이 좋은 제품을 통해서 프리미엄 바이톡을 통해서 건강해지면 좋고, 건강해질 만큼 행복해지고, 돈을 아무리 많이 벌어도 건강을 잃으면 명절에 즐겁지 않듯이 건강해야 명절도 즐겁고 또 자기 몸에 어느 정도 자기를 위해서 투자를 해야 돼요.
네.
투자 안 하고 결과 없기 때문에 투자를 꼭 하시고 드셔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우리가 이 계통을 30년 넘게 있어 보지만 제대로 된 제품들은 항상 먹어보고 항상 우리가 추천하고 홍보하고 자랑하지만 우리가 딱 먹어보고 아 우리가 아니다, 원재료가 아니다 이러면 우리는 홍보를 하지 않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제품도 굉장히 퀄리티가 높은 제품들, 그리고 함량도 잘 들어갔고 그 우리가 밸런스를 잘 맞춰놔서 이거 보면 정 밸런스를 잘 맞춰놔서 다음에 요게 상세하게 한번 짚어주겠죠. 밸런스 잘 맞춰놨기 때문에 딱 먹었을 때 굉장히 안전하게 딱 밸런스 되었다, 과하지도 않고.
그리고 제가 저만 먹는 게 아니라 배우자에게 권하게 되잖아요. 맛이 이상하거나 좀 그러면 일단 거부하는데 권해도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입니다.